10분 동안 따라다닐게. 여기도 잘라줘, 언니야. 이거. 여기. 꽃 위에.
이렇게.
꽃이나 가지 위에.
요거 여기.
이건 못 해가지고 헷갈려가지고 가지 따로 못 오는 사람도 있고 주인도 몰라가지고 언니 여기 잘라주고 요거.
그래.
이게 왜냐면 이게 이제 천정에 다 닿기도 하고 원래 또 잘라줘야 되기도 하고 이거.
그렇지.
주인이 이거 몰라가지고 아 못하겠다는 사람도 있고 주인이 자기가 잘 알아야 그 외국 사람이든 일하러 온 사람은.
그렇지. 내가 알아야 뿌리지.
근데 주인이 막 헷갈려하고 아 모르겠다 이런 사람도 있어가지고 가지만 따고, 그러니까 남편은 아는데 부인이 잘 모르는 사람도 있고 부인은 아는데 남편이 모르는 사람도 있고 이상하게 해 사람들이. 그리고 대부분 처음에 오면은 아 머리 아파 가지만 따면 안 돼 이러거든.
<laughs>
그래 하지. 그거 점 있네 따버려. 지금처럼 여기 곁가지에 달린 건 언니야. 가지 잡고 따지 말고 아 요거는 이거를 가지를 제거해야 되겠다 싶으면은 가지를 바로 잡아.
가지를 잡아. 응.
금방 딴 거 이런 거.
응.
이거를 가지 잡지 말고 아니 이 가지 잡아.
응. 응.
가지 잡고 아예 여기를 먼저 끊어. 그래가 거기 집어넣고. 그리고 사실은 또 이런 거 이파리 한 개 따줘야 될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건 다음에 하기로 하고. 여기 이거 있잖아. 못생겼잖아.
이건 안 해주고.
잘라버리고.
응.
지금 이제 여기는 다 커가지고 지금 이게 천정에 닿아가지고 더 올라가면 밖으로 튀어나가거든.
이런 거는.
그래서 이거 잘 잘라줘야 돼. 이게 뭐 이렇게 해주고. 이런 거,
잘라낸 거였어. 응. 이거 잘라보고.
천정에 닿았네. 이거 잘라버려.
꽃 있는 거는 놔놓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잘라주고. 지금은 언니 이런 게 잘 안 보이는데 나중에 이런 게 언니가 아니야 그렇게 자르면 안 돼. 아까 이파리 봤지? 여기 만약에 이거 달렸을 때 나봐.
이렇게. 응. 응.
요 큰 이파리
응. 이거.
그거는 붙여줘야 돼. 그러니까 말하자면 꽃 밑에 위에 잎이 한 개씩 있어야 돼.
응.
이거 봐봐, 이것처럼. 이 가지가 클라면은 이 잎이랑 이 두 개만 있으면 돼. 그러니까 위에 잎 하나하고 밑에 잎 하나하고 가지하고 여기 세 개가 이렇게 세트야.
응.
요렇게만 있으면 돼. 요렇게만 있으면 얘가 잘 커. 그래서 이것처럼 여기 한 개 있어야 되겠지, 언니야. 그러니까 요거 봐봐.
요거를 할 때 이거 하고 이거 한 개만 남기면 돼.
하지 말고, 이거만.
이거 하고 그러니까 요거 하고 요 꽃하고 한 세트 3개. 요거만 신경 쓰면 돼. 아, 또 그거 자른다. 여기 잘라야지.
어머.
원가지 아니니까 거기를 자르는 습관을 들여야지 이게 잘려나가지. 안 그러면 또 가지만 따고 도망갔다. 이런 거 자르고. 그리고 요것도 있잖아.
많이 잘라.
좀 더 잘라가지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기서 여기를 잘라가지고 너무 붙이면 여기 상처 나니까 여기 잘라가지고 다시 이 너무 길면은 저기서 감처럼 꼭지가 길면 다치니 이 아들들 꼭지가 저거 앞에 따놓은 거 찌르니까 언니 여기 잘라봐.
응, 밑으로. 응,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게 너무 길잖아. 이렇게 1cm 남기고 얘도 너무 길면은 보기 싫고 또 그리 한다. 여기 이 티 나왔잖아.
응.
티 나왔을 때는 그렇게 하고. 이 하다 보면 이거 똑똑 소리 나고 재밌어 해.
재미는 있어. 이거 걸쳐졌다.
이거는 이거 잘라주면 돼. 이건야. 이게 순이 빨리 안 자랄 건데 쑥 빨리 자라는 경우도 있어. 이거는 내가 손으로 해볼게. 그래. 이 한 개 남았잖아. 그리고 요거 자르고. 이것도 사실은 띄주면 좋은데 나중에 여기 자를 거잖아.
응.
그러니까 아, 시간이. 이것도 배꼽에 이거 모양이 안 이쁘면 좀 작아도 그게 비품에 들어가면 되니까 여기 너무 작은 거는 버린데 그 좀 이 정도는 비품에 들어가면 되니까.
잘랐고. 야, 요거 때문에 안 되겠네.
그리고 이렇게 너무 이제 집게가 너무 밑에 있어 가지고 이 원가지가 이렇게 축 이렇게 처질 것 같으면 집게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집게 이렇게 한번 올려주고 집게 한번 올려주면 돼. 이 여름에 그래가지고 장마 전에 심어가지고 지금 다른 집은 일찍 심은 사람이 이제 한 번 정도 따고 8월 1일 날 심으면 이제 한 번 따고 8월 뭐 중순이나 심은 사람은 뭐 아직 겨우 발목 밑에 있는데 우리는 장마 전에 심어가지고 이렇게 다 컸어. 그래가 각고래는 이제 이게 하우스 이게 낮으니까 천정에 닿아가지고 적심한 지 좀 오래됐어. 여기도 이제 다 커가지고 한 달 정도 있으면 완전 적심해가지고 위에 이거를 잘라주니까 옆에서 이렇게 자식들이 자꾸 튀어나오니까 앞으로는 이제 계속 자식들만 키워 먹는 거지. 그래가지고 가지가 참 희한한 작물이야. 오이처럼 뭐 내일 딸 게 있겠나 해도 나와보면은 또 내일 되면 또 딸 게 있고, 오이가 맨날 그렇다 이가.
오이 가지는 맨날 낸다.
오이는 여름에 심할 때는 하루에 막 두 번씩도 따고, 온도 맞고 기후 좋으면은. 그래가지고 이것도 장마 지면은 혹시 물 많이 들어오면 땅 관리 안 될까봐 미리 심었더니 여름에 고생하고 키웠는데 지금 이제 뭐 지금 노지들이 많이 나오지만 노지들은 이제 밤 온도가 낮아가지고
너는 없잖아.
그리고 여름 노지들은 좀 기후 낮은 산 높은 데서 키우다 보니 지금 기후가 이제 온도가 더 낮아지니까 잘 안 크거든. 이틀에 한 번 딸 걸 3일에 한 번씩 따고 그러니까 이제 양이 점점 줄어들고, 지금 이제 우리 이게 딴 사람은 아직 첫물도 못 따고 이제 나무 키우고 줄 달아매고 그러고 있는 시기인데 우리는 지금부터 많이 나오니까 노지는 또 점점점 줄어들고 이러니까 가격이 지금 괜찮은 편이거든. 그래, 그걸 생각해서 지금 우리가 미리 심어가지고 여름에 고생한 거지. 저번에 해봤으니까 언니 처음에 저번에는 아우 머리 아파 못하겠다 가지만 닦게 했는데 이제 잘하잖아. 별거 없어. 그래, 그렇게 해 언니.
어,
나 다른 데 옆에서 닦게.
응.
이거 봐봐 언니. 이쪽 올 때 집게가 너무 밑에 있고 이렇게 너무 얘가 이렇게 이런 거는 한 번씩 뭐 이렇게 감아주든지 아니면은 급하면 감아주고, 그러면 줄 옆에 바로 썼잖아.
처진 거는 감아주던데 한 번씩 올려주고.
그러면 집게 어차피 언젠가 올려야 되니까 한가 하면 집게 집어가지고 요 위에 바로 한번 고정시켜주고. 수고해줘 언니야. 내 옆에서 딸게.
겨울을 나는 가지인데요. 내년 보통 1년 가면은 내년 6월까지 하는 건데, 저희는 보통 우리 지역에서는 8월 1일부터 8월 20일 사이에 많이 심는데, 저희는 6월 22일 날 심었기 때문에 벌써 6월 22일 날 심었으니까 7월 22일, 8월 22일, 9월 22일은 안 됐지만 한 90일 다 되어 가고요. 지금 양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감당이 안 되어서 지인을 한번 불러서 간혹 시키는데, 저분도 올해는 처음 왔기 때문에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잠깐 설명을 드렸고, 어차피 또 제가 제 혼자서 또 따면서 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 가리키면서 하시는 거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잘 하시다가 헷갈리는 분 아니면은 일을 시킬 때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고 또 이렇게 하시라고 제가 일부러 가지 따는 장면을 한번 직접 설명드리면서 한번 찍어 올렸습니다. 가지 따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지 따면서 가지 따고 또 지금은 그야말로 기본만 가르쳤고, 또 거기에 또 하엽을 가지 한 개 따면서 하엽을 한 개 제거해야 되는 것까지는 한꺼번에 초보자한테 너무 많이 가르치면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기본 중에 기본만 가르쳤습니다. 다음에 또 제가 가지 한 개 제거할 때 어떤 잎을 한 개 또 제거해야 되는지 또 찍어서 올려 드릴 테니 저희 영상 가지농사 하는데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저도 가지 따야 하기 때문에. 자, 감사합니다.